안녕하십니까. MBC 남현뉴스입니다. 12월 둘째 주 소식 전해드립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에 따라 27일까지 모든 예배를 온라인 영상예배로 드립니다. 유튜브에서 남현교회 개봉동을 검색해 주시기 바라며 헌금 역시 온라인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새벽 기도회는 오전 5시에 본당에서 있으며 동시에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2021년 사역 지원서를 12월 20일 주일까지 온라인으로 받습니다. 오늘 오후에 보내드리는 온라인 지원서를 작성하신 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년 말씀 사경회가 2021년 1월 3일 주일부터 6일 수요일까지 있습니다. 주일은 오후 3시, 평일은 오후 7시 30분에 있습니다. 강사는 신호섭 목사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긴급 생활 자금이나 임대료 지원 등이 필요하신 성도는 교구 목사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녀전도회, 안수집사회, 권사회 총회는 당분간 연기합니다. 매일 성경 1, 2월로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12월 20일 주일까지 1층 행정실 또는 전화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1년 남현교회 달력이 만들어졌습니다. 가정당 하나씩 배포하지만 사업장에 필요하신 분들은 2개씩 행정실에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2021년 강대상 화분 신청을 받습니다. 원하시는 분은 1층 행정실에서 접수를 받고 있사오니 방문 또는 전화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12월 교회 일정이 주보에 게재되어 있습니다. 확인하시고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우리를 위로하시고 붙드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남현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MBC 남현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